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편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허락하시어 하나님의 사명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하나님으로 인하여 참된 생명을 누리며 흘려보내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는 하나님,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인생임을 겸손히 고백합니다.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삶으로 겸손하게 고백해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만을 붙들며 하나님께만 매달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그런 인생들에게 마음의 용기 주시며 기도 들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남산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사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축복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